예, 11월 14일 날 아무 말 동영상 하나 찍고 턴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4만전자를 찍을 줄 상상을 못했네요. 원래 4만전자 찍을 줄 턴을 몰랐습니다. 이 정도까지 지금 반동간에 났는 건데 88,000원에서 마이너스 50%가 육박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 거가 맞지? <laughs> 이야, 진짜 막 외국인들 정말 찡하게 판다. 찡하게 파는데 야들이 찡하게 파는 이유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삼성전자뿐만이 아니고 SK하이닉스도 갖다 박네 보이. 지금 어떤 특정 종목의 문제가 아니고 총체적으로 지금 박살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는 게 맞겠지. 코스피 2418이 지금 뭐 이 지키지는 건지 안 지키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2400이 역시 위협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는 게 맞겠지. 뭐 이런 지점입니다. <laughs> 원래 굉장히 허탈하네. 원래 진짜 굉장히 많이 허탈해. 왜 허탈하노 하면 <laughs> 아, 원래 헛지랄 했는 거겠네. 아, 원래 헛지랄 했다. 이런 해도 있긴 있는데 원래는 기네스네 완전히 4만전자. 아, 뭐 머리가 뜨끈뜨끈하다. 예, 그래서 턴이 아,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 굳이 안 들으셔도 돼요. 안 들으셔도 돼요. <laughs> 예, 이제 그러면은 그럼 뭐 방법 없지 뭐. 삼성전자 좀 놔두고 AI 단타로 진행하는 게 맞겠지. 예, 요번 주말에 AI 단타를 계좌를 더 증가시켜야 되겠네. 투자자분들 계좌에도 하나의 지금 컴퓨터가 못 따라와 갖고 지금 기존 만들었는 턴 AI들이 업그레이드 워낙 많이 돼 갖고 한 개가 컴퓨터가 못 따라와. 아, AI 단타들을 하는 거를 개시를 할까 싶습니다. 그동안 안 했는데 뭐 더 벌면 되겠지 뭐. <laughs> AI 단타를 통해서 매매량을 더 올리면서 하루 매매를 더해가 손에 남는 거 올라가는 거는 그 다음 주 문제고 손에 남는 거를 만가해야 되겠지. 일단은 멎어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멎지를 않아. 아우, 기절하겠네 진짜로. 기절 촉방하겠다. <laughs> 안 멎어. 아, 잘못하면 3만전자도 바쁠 수도 있겠네. 이 조시로 가면 3만전자 안 보겠나. SK하이닉스 10만 SK하이닉스도 될 거고 뭐 그런 조시가 지금 곳곳에서 느껴지네. 2차전지도 가고 있고 코스닥은 뭐 681 이지라고 했대. 야, 심각하네요. 아, 이 코스닥도 뭐 더 빠져도 안 이상하지. 아, 중국과 홍콩은 약발이 빠졌는 건네. 뭐 3천조를 푼다 하던 약발이 지금 빠졌다 이래 보는 게 맞겠지.
<laughs> 야, 그런데 참 신기한 건 뭐가면, 미국의 트럼프로 인해 갖고 문제가 될 거야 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고 유럽도 문제가 되고 일본도 문제가 되고 중국도 문제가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건 온 나라가 다 문제가 되잖아. 미국을 위대하게 하니까 빡빡하게 굴겠다는 말인데 유독 우리나라 주식이 <laughs> 진짜 감없이가 마치 트럼프가 우리나라만 공격하는 것 같이 그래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장에 지금 발생했다는 거. <laughs> AI 매매를 한 60배 가까이 올렸는데 더 올려야 되겠다는 거. 더 올려야 되겠다는 거. 오늘 작년 기네스에 한 60%까지 도달했는데 한 2배 더 올려봐야지. 2배 더 올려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래서 매일 뭐 돈을 한번 벌어보지 뭐. 때발리게 해야 되네. 좀 이렇게 품위 있게 하려고 했는데 다시 궁핍한 단타 매매를 해야 되는구나. 또 초단타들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어가 좀 안타깝네. <laughs> 안타까워. 투자자분들 계좌 2개 중에서 지금 AI를 안 돌리고 있는 계좌 2개 중에서 3개 중에서 일단 한 개 계좌는 지금 컴퓨터가 그 성능이 안 좋아. 그래서 한 개 계좌만 한번 돌려볼 건데 저 계좌가 과연 돌아갈지 모르겠어. 지금 AI 매매들을 하는 계좌들이 지금 계속 증가돼 가고 있는데 세계 컴퓨터가 좀 문제야. 이렇게 작년에 턴이 개발했던 AI보다는 지금 용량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고 <laughs> 전기도 많이 나오겠네. 그래서 견딜지 안 견딜지 그걸 모르겠어. 지금 턴의 컴퓨터는 일단 견디내고 있는데 오늘 아까 점심때 60배 올리면서 이거 안, 내가 운동하러 가면서 이게 잘못하면은 찐빠나 뭐야지 컸는데 찐빠 안 나네. <laughs> 그리고 오늘 AI를 오랜만에 11월 14일 날 폭발적으로 매매하면서 작년에 쾌감들이 나오네. <laughs> 쾌감들이 나온다는 거. 이야, 결국은 또 내년에 12시간 매매하면 이 재미가 있겠네, 보니까네. 근데 내가 살이 떨려갖고 아까 2시간 갔다 오는데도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 내일 또 이 짓을 계속 해야 되겠지 뭐. AI 매매를. AI 매매 60배, 100배까지 늙으면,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전쯤에 한 4, 5일 전에의 매매량의 60배. 근데 그게 100배가 되면은 작년 기네스에 도달을 하겠네. <laughs> 그 매매를 하나 보지 뭐. 이야, 또 매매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겠네. 또 증권거래소에서나 금융감독원에서 전화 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제가 2022년도에 이 짓을 하다가 금융거래위원회인가 뭐 증권감독위원회에서 전화 받았거든. 그래 하면 안 돼. 이 작전 세력 아니냐고. 지금 그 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투자자분 계좌 3개 중에서 지금 안 돌리고 있는 3개 중에서 두 개는 지금 곤란할 것 같고 한 개를 이번 주에 웬만하면 세팅을 해갖고 다시 돌려야 될, 그것도 한번 증폭을 강하게 해보지. <laughs> 매매를 더 세게 하는 볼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14일 날 턴이 지금 그 뭐지? 이 장을 보는 내 느낌은 지금 트럼프 문제도 있는데 트럼프로 인해서 장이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국을 위대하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미국을 위대하게 그래 이야기했잖아. 미국을 위대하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수출이 잘 안 될 거야 이 논리인데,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약간 영향이 딴 나라들 받았는 게 한 이 정도면 이 정도 받았다 치면 우리나라는 이만큼 받고 있어. <laughs> 이만큼 받고 있어. 이건 트럼프 영향도 영향인데 우리나라 지금 경제 상황이 economical situation이 very very worse 하다는 거고 more more worse해지고 점점 악화되고 있지 get worse에 가고 있는 상황이고 worst 최악이 되는 건 언제인지 모르겠지. 국가에서는 지금 나라에서는 이 상황들이 뭐 개한테 개한테 하는데 내가 보기에 한 개도 안 개하는데 한 개도 안 개한테 하는가? 아, 턴은 이제 이래 되면 AI 단타 매매를 해야 되겠지. 스피드로 이기는 쪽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다. 아, 컴퓨터가 버틸지 그게 좀 의문스러워. <laughs> 컴퓨터가 버틸지가 좀 의문스럽다는 거. 아, 그렇다는 거. 대구 제자니는 봐라. 이제 결론은 지금 AI 시대가 오고 있잖아. 지금 이럴 때 AI 매매를 하는 거 빼고는 뭐 방법이 없어. 형은 오늘 또 AI 매매를 격렬하게 했거든. 계좌를 꽤 많이 늙어갖고 이 계좌 컴퓨터 여러 대를 돌리고 있어. 계속 돌리고 있지. 점점 늙어가고 있어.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날 좀 세팅을 더 해갖고 한두 대 더 돌릴 생각이야. 아, 이 집에 전기 끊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전기세 많이 나오겠다. <laughs> 아, 그래 해봐야 되겠지. 예, 방송을 마칠까 싶습니다. 11, 아, 그리고 태님은 댓글 열심히 달아주시네요. 고마워요. 아, 아까 그 아가씨 마음이라는 이야기를 잘 봐. 사람 마음도 원래 알기가 어려운데 아가씨 마음은 알기가 정말 어려워. 왜 그렇게 하면 아가씨는 지 마음을 지가 모르거든. 모른단 말이다.
<laughs> 우리가 쓰는 순정이라는 말이나 애정이라는 말, 이런 말들은 객관적인 말이 아니야. 이거 굉장히 주관적인 말들에 속하거든. 그렇단 말이다. 어느 게 육체적이고 어느 게 정신적이고 그런 것조차 막 헷갈리거든. 그래서 옛날 어른들 말이 장가나 시집은 철 물을 때 가야 가진다 이거라. 그래가 맞춰 산다 이 말이 좀 그 구태연한 말, 그러니까 옛날 말 같이 들리지만 그게 맞는 말이야. 그 시기를 넘겨버리면 이제 머리로서 자꾸 생각을 하거든. 그러면은 장가나 시집이 가기가 어렵지. 그런 상황들이 계속 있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예, 저 뭐고 오늘 전화가 들어오네. 오늘 요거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성공님은 주식은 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경제학 공부를 하는 거는 좋은 겁니다. 책을 많이 읽어보십시오. 경제에 관련된 좋은 책들이 많거든. 그리고 또 이거는 내가 성공님한테 특별히 드리는 말인데, 주식은 언젠가는 서, 언제인지 몰라서 그렇지. 그리고 언젠가는 다시 돌아온다는 거. <laughs> 그래 되면 또 재밌는 상황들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인고의 시간들을 견뎌내야만이 고진감래라 했잖아. 그리고 주식을 할 때나 인생을 살 때나 비슷한 지점들이 있어. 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에서 계속 참고 또 참고 또 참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할 일이 없으니까 단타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AI를 통해서. <laughs> 60배를 늙으면 막 머리가 지끈지끈해. <laughs> 계좌가 생 난리 지랄병이거든. 버버벅 샀다 버버벅 팔거든. 근데 이제 100배에 도달하면 아마 미치겠지. 미치겠지. 그 작년 기네스인데 원래 이제 만약 장이 계속 이런 장이 된다면 작년 기네스는 돌파하는 게 맞다 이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4일 날 모두들 수고했어요. 고생 많았어요. 끝.